예, 할렐루야. 한 주의 중반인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일용한 은혜로 채워주시길 바라며 오늘부터 시작된 유월 한 달 동안에 하나님이 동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제 사랑의 호흡법 말씀드렸는데 들이마시면서 주 안에서 내뱉으면서 사랑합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셨습니까? 사랑으로 하는 일만이 정말 내 소유임을 다시금 기억하기를 바라면서 어제에 이어서 바울이 다시금 다루고 있는 영적인 은사에 대하여 생각해 볼까 합니다. 먼저 본문을 관찰해 보면요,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에 오늘의 본문의 요지가 잘 나타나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예. 오늘 본문은 여기 본문 일, 이 절처럼 두 가지 포인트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기도의 깊은 세계가 있다. 신령한 것을 사모하라 이것이고, 또 하나는 교회 봉사 원리라고 하는 덕을 세움의 원리를 얘기하고 있죠. 먼저 바울은 기도의 깊은 세계, 영적인 것을 사모하라고 말합니다. 일 절 앞부분입니다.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라고 얘기하고 있죠. 사랑을 추구하며, 이 말은 이제 모든 은사와 영적으로 깊은 세계에 대한 논의를 사랑이라고 하는 틀로 이제 정립하고 이야기를 시작하자. 아, 그러면 이제 이야기가 좀 될 것이다. 이제 이런 얘기입니다. 이때 바울은 어, 단지 사랑하라는 차원에 머물지 않고 신령한 것을 사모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예. 여기 말하는 신령한 것은 이제 맥락에 따라서 말 그대로 방언이나 예언과 같은 기도의 깊은 세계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영적 체험을 말합니다. 지금까지 보셨듯이 이 바울은 영적 체험이 문제 소지가 된다고는 얘기는 했지만 그래도 바울이 균형이 있습니다. 목욕물, 그렇죠. 목욕물이 더럽다고 아기까지 버리지 않는다고 바울은 기도의 깊은 세계가 가져다 주는 유익에 대하여 누구보다도 잘 알았던 사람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후서에서 말했듯이 자기는 삼 층 천 같은 곳을 본 사람이죠. 기도 가운데 빌립보에서 지진이 나기도 했고 기도를 통해 에베소 우상들과 대결했습니다. 기도의 깊은 세계를 경험한 사람만이 이렇게 알 수 있고 가질 수 있는 사역과 삶의 업그레이드를 맛봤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사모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가 단지 윤리 종교만은 확실히 아닌 것이죠. 지금도 영적인 전쟁은 계속되고 있다고 분명히 말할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금식 기도를 하면서 교회들이 무너지기를 구하는 사탄 숭배자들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날에 작두를 타는 무당들이 진짜 있는 것이고 지역이나 가정의 문화와 습관을 타고 역사한 악한 영의 역사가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 노력이나 나의 수고로 할 수 있는 순종은 한계가 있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정말 필요합니다. 성령의 부어짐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소원하라, 소망하라, 사모하라 얘기합니다. 내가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기도케 하시고 성령이 기도의 말을 주시고 성령이 주도하시기까지 사모해야 된다 말하고 있죠. 이런 과정 가운데 더러는 방언도 주시기도 하는 것이고 더러는 예언도 주시고 더러는 통변도 주신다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기도가 되게 하셔서 우리로 교회를 위하여 계속 기도케 하시고 교회 기도를 통하여 지역을 위하여 기도케 하시고 생각나게 하는 사람을 위하여 기도케 하셔서 기도가 일을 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런 기도는 마치 포병의 포격과 같습니다. 우리 남성분들은 포병의 포격하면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실 텐데 전쟁이 나면은 바로 바로 붙지 않습니다. 먼저 공군이 떠서요. 공군을, 공군권을 통해서 이렇게 포를 쏴가지고 적진을 깊숙이 공격합니다. 그리고 이제 바다에서는 이 이제 그 전함이죠. 전함에서 육지 쪽으로 포를 쏩니다. 그리고 육지에서도 포병들이 포를 쏘면은 산을 두 개, 세 개 넘어가서 포를 쏩니다. 그래서 적진을 먼저 일단은 초토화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육군이 들어가고 바다에서는 해병이 들어가서 그리고 나서 이제 싸움을 하는 것이죠. 영적인 기도는 꼭 포를 쏘는 것 같다. 정확하게 그렇습니다. 만일 여러분 제가 심방한다고 할 때 여러분이 저를 위하여 기도한다면 또 저의 설교를 위하여 저의 설교나 복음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고 한다면 이미 평정이 되고 나서 하는 것입니다. 완전히 다르죠. 누군가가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을 때 집중해서 기도해 준다고 한다면 그 배경은 완전히 다를 것입니다. 이런 일들을 한두 번 경험하면 기도의 세계가 있구나 이렇게 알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조차도 십자가 질 때 제자들에게 기도해라, 시험에 들지 않게. 베드로는 성도들의 기도 가운데 옥문이 풀려서 나왔고 사도 바울은 서신서 곳곳에서 나의 복음 사역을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런 기도는 이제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영적인 줄기를 붙잡고 하는 거죠. 계속 기도가 이어지고 기도가 전염이 되고 함께 기도하는 동역자들이 생기고 그렇습니다. 이런 기도 없이는 영적으로 능력 있는 삶을 살기는 불가능하다. 교회도 이런 기도 없이는 영적으로 능력 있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신령한 것을 사모하라고 말합니다. 영적인 은사가 부작용이 없는 건 아니지만 사랑으로 다스리고 사모해라.
그래서 저도 사모합니다. 예. 저도 정말 사모하고요. 역시 기도는 힘이 있다고 또 느끼고 기도의 자리로 갑니다. 예. 기도 불패, 아무리 복잡하고 힘들고 아주 해결이 안 되는 문제가 있어도 기도의 자리로 가면 실마리가 풀리기 시작하죠. 주님은요, 정말 너무나 피곤하지만 기도의 자리에 가서 이렇게 차라리 거기서 엎드려 기도하는, 그리고 잠드는 그 모습을 정말 귀히 보시는 것 같아요. 예. 우리가 스마트폰 보면서 삼십 분은 금방 갑니다. 아, 정말 금방 가죠. 근데 기도에 머무르는 삼십 분은 장벽이 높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스마트폰 삼십 분 보면 기도도 삼십 분 한다. 이런 각오로 기도의 자리에 머무르면요, 좀 부어짐이 있죠. 이 부어짐이 우리 가운데 좀 풍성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 기도를 통하여서 성령님의 부어짐이 있기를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늘꿈 교회에 기도의 부흥이 있기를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우리 차원에서의 기도가 아닙니다. 정말 하늘에서 이렇게 물이 팍 쏟아지는 것 같은 그런 게 있답니다. 예, 정말 사모하게 됩니다. 지난 월요일인가요? 저도 친구하고, 전 종종 이렇게 한 번씩 뭔가 친구들하고 통화를 하는데 도움을 많이 받아요. 예, 정말 성령을 사모한다 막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사모함이 있으면 된다. <laughs> 제 친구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사모하면 됩니다. 사모하면 우리가 이제 기도의 부흥이 있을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교회의 덕을 세우라. 교회 덕을 세우라. 이것을 교회 용어로는 건덕이다 합니다. 건덕. 세울 건자, 덕스러울 덕자에서 건덕. 건덕의 원리 안에서 추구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삼 절, 사 절, 오 절 제가 읽을게요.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방언을 말하는 자는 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오 절 나는 너희가 다 방언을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니라. 여기 보면요, 반복적으로 등장한 어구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반복적으로 등장한 어구는 자, 자주 말씀드리지만 해석이 키죠. 예, 덕을 세운다는 말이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어제 묵상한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교회라고 하는 맥락에서 풀이할 때는 그것은 곧 덕을 세운다, 건덕입니다. 사랑이라는 똑같은 단어가 교회라는 맥락이면 덕을 세우는 것이에요. 바울은 방언, 방언 통변, 이 예언 세 가지 은사를 중점적으로 제시하면서 교회 세움의 이치를 얘기하죠. 먼저 방언은 좋다. 그것은 good이다. Good. 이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 말하는 것이고 마치 천사의 말처럼 하나님과 소통이 잘 이루어지고 있다는 일종의 표식일 수 있다. Good이에요. Good. 그러나 예언이 베러, 예언이 베터다. 여기서 말하는 예언은 두 가지인데 아가보처럼 천하의 흉년이 들 것을 미리 보고서 예언하는, 하나님의 뜻을 예언하는 그런 예언이 있죠. 그러나 또 하나 이제 예언서의 전통이라고 구약이나 성경의 전통에 따라서 기록된 계시를 해석해서 현상을 투시해서 보는 것을 말합니다. 삶에 연륜이 있는 사람은 다 예언자입니다. 부모들은 자녀애들에서 예언자죠. 너 그렇게 행동하면 어떻게 될 건지 내가 얘기해 줄까? 이렇게 예언을 하는 거잖아요. 성경의 이야기를 통해서 성경을 많이 알면 성경을 통해서 현상을 보니까 이러이러한 캐릭터와 이런이러한 선택들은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예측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런 적용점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말하는 것을 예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종교개혁 시기에는 이런 예언이라고 하는 단어와 설교라고 하는 단어를 서로 교환해서 사용했습니다. 어쨌든 예언은 철저하게 받는 이에게 유익할 때, 그러니까 받는 이의 유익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설교도 듣는 이가 유익해야 의미가 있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이게 헛된 말이잖아요. 이처럼 바울은 영적 은사와 체험은 이런 정교한 칼들은 좋은 칼집에 꼽아야 된다. 그리고 어, 또 용도도 너무 중요하다. 집안에 두 형제 칼처럼 좋은 칼 놔두고 혼자 과일 깎아 먹으면 good, 좋은 일이죠. 이렇게 사과 잘 깎이니까. 근데 <laughs> 누군가를 위해서 깎아주면 베러, 예, 훨씬 좋은 일이죠. 방언을 하면서 통변을 하면서 누군가에게 유익이 된다면 그건 베스트입니다. 베스트. 이 모든 일의 핵심 원리는 덕을 세우는 것입니다. 건덕 십이 절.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이 풍성하기를 구하라. 아주 이중의 포인트입니다. 풍성하기를 구하되 덕을 세워라, 이 얘기죠. 거꾸로 말해서 덕이 안 되면 방언도 통변도 예언도 아무런 소용이 없다. 덕의 윤리, 덕의 사랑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덕을 세우는 것, 덕 세움의 윤리, 정말 하나님 섬김의 묘미입니다. 신자의 행동은 옳으냐 그르냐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죠. 덕을 세우느냐 덕이 안 되느냐, 옳으냐 그르냐로 접근하면요, 내가 뭘 잘못했다고 그래, 이렇게 나옵니다. 이 정도를 가지고 뭘 이렇게 얘기 나옵니다. 예. 그러나 덕이 되느냐 안 되느냐 하면 사역자 마인드죠. 뭐 사랑장에서 말하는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죠. 모든 자유와 권이 있지만 교회의 덕을 위하여 자유와 권을 또 다 사용하지 않을 더욱 고상한 자유가 있는 것이죠. 상대에게는 관대하고 나에게는 엄격할 자유, 덕세움의 윤리입니다. 그렇다고 덕을 세우지 못한다고 또 죄인으로 낙인 찍힐 것도 없죠. 이건 죄의 문제가 아니니까 자유와 사랑의 영역입니다. 오늘 바울은 방언과 예언이라고 하는 특별, 특정한 은사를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지만 교회 안의 모든 자유와 은사와 자질 등 모든 면에서 적용되는 부분이죠. 덕을 세우기 위하여 힘쓰라.
결론입니다. 잠언 십육 장 이십사 절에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덕세움의 윤리의 이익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선한 말은, 덕을 세우는 말은 꿀송이 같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신령한 것을 사모하되 덕 세우기를 힘쓸 때 우리 교회 안에 달고 치료가 되는 선한 말들이, 선한 행실들이 가득하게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이처럼 덕을 세우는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신령한 세계, 영적으로 깊은 세계가 있음을 소개하시고 초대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간절히 사모하여서 우리가 알고 우리가 생각하고 구하는 것 이상으로 부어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안에 기도의 영이 충만하며 기도가 잘 되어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기도를 통하여 성도들이 세워지고 이 교회를, 이 교회의 기도를 통하여 호치민 땅이 영향을 입고 변화를 받는 기도의 사역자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주님, 이 모든 일들 가운데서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은총이 있게 하여 주시고, 덕 세움의 실천과 그 마음을 통하여 교회 안에 사랑이 또한 풍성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주님 닮은 우리들, 주님 닮은 교회가 되기를 간절하게 사모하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교회를 잘 세워가는 가운데서 우리의 삶의 여러 문제들, 우리의 삶의 형편들과 우리의 일상의 모든 것들이 주 안에서 온전히 회복되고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업과 일터, 가정 각자의 현장 가운데서 살아갈 동안에 우리 주님 동행하여 주시고 손 붙잡고 계심을 늘 느끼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